안녕하세요, 피치리움입니다. 오늘은 네온데이 게코와 일렉트릭 블루 데이게코 두 개의 사육장을 한 번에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심플형 사육장이라고 하는데 이공이공 삼공 사이즈의 간편한 관리가 가능한 사육장입니다. 바닥재를 갈아주면서 관리하고 분무해 주시고 어, 인조이끼와 인조식물을 이용했기 때문에 세척을 통해서 관리할 수 있는 사육장이 되겠습니다. 비교적 사이즈가 작은 사이즈인 만큼 안에 들어가는 생물들, 도마뱀들도 작은 사이즈의 도마뱀들인데요. 어, 두 개의 사육장 정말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이면 감상형으로 꾸몄는데 너무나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지금부터 사육장 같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육장 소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작업대에서 작품을 올려놓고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왼쪽 사육장은 네온데이 게코의 사육장이고요. 오른쪽은 일렉트릭 블루 데이게코의 사육장입니다. 네, 심플형 사육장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이 사육장 내에서 어, 개체가 어디로 들어가서 안 보이는 공간 없이 개체들이 어디에 있는지는 충분히 알 수 있는 레이아웃으로 꾸며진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육장 크기가 작기 때문에 네, 비교적 레이아웃 자체를 간결하게 가져가면서, 또 근데 너무 간결하게 가져가면 없어 보이고 비어 보이는 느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비어 보이는 느낌 없이, 어, 거기다 더불어서 too much함 없이 여기다 너무 많은 재료들을 넣게 된다면 가뜩이나 작은 사육장인데 개체들 컨트롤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 개체들을 필요시에 뺄 때도 있어야 되죠. 청소를 할 때, 대청소를 할 때에는 개체들을 빼서 어, 세척을 하고 그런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어, 너무나 구조물이 복잡하다 보면 개체들을 뺄 수 없는 상황이 될 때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럴, 그런 단점 없이 이 심플형 사육장 같은 경우는 편하게 편하게 개체들이 어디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고, 또한 개체들을 빼서 어, 청소도 진행하고, 또 개체들이 숨어서 안 보일 때는 얘네들이 건강한지 밥을 안 먹고 굶고 있는 건 아닌지 마르진 않은지 건강 상태 체크에 좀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다는 단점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심플형 사육장 같은 경우는 그런 단점 없이 네, 개체의 건강 상태를 늘 파악하고 네, 관리할 수 있다는 게 큰 특징인 것 같습니다. 네, 두 개의 사육장은 한 분이 받아가시게 될 건데요. 어, 같은 재료로 꾸미면 재미가 없겠죠, 당연히. 그래서 왼쪽, 오른쪽 다른 유목, 다른 식물, 다른 느낌의 레이아웃으로 꾸몄습니다. 두 사육장 다 이면 감상형이에요. 그래서 전면에서도 볼 수 있지만 측면에서도 개체 컨트롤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겠죠. 개체를 보지 않더라도 멀리서 이 작품을 볼 때도 이면 감상형이기 때문에 좀 더 시원한 모습을 보여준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사육장 문을 열고 안에도 한번 자세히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이쪽에는 먹이 거치할 수 있는 먹이 거, 그릇 같은 거 거치하거나 애들이 편하게 쉴 수 있는 육지 부분도 좀 설정이 되어 있어요. 유목들은 비교적 얇은 굵기의 가지를 이용해서 꾸며줬습니다. 그 벽면은 굴피나무로 둘러서 분무를 했을 때 수분을 충분히 머금고 시간이 지나더라도 급격하게 건조해지는 게 아니라 충분히 수, 수분을 머금어서 어, 습도 유지에 이점을 가져가도록 제작을 했고요. 바닥엔 지금 bark가 깔려 있습니다. coco husk chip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coco husk chip은 어, 주기적으로 갈아주시는데 사실 이 coco husk chip이 탈취 작용도 도와줍니다. 네, 이 안에 어, 나쁜 균이 생기는 거를 억제시켜주면서 또한 탈취 효과, 냄새도 잡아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 coco husk chip을 바닥재로 쓰는 것을 정말로 많이 추천드리거든요. 이런 정글형 사육장에 있어서 이 coco husk chip을 깔아주는 게 밸런스도 맞아 떨어지지만 이 coco husk chip이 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런 정글형 사육장에서는 coco husk chip을 주기적으로 갈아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날바닥으로 운영해도 되고 뭐 패드 개념의 그런 펠트지를 이용해도 되지만 이런 정글형 사육장에서는 좀 보는 맛이 조금 떨어질 수가 있고 또한 그런 것들은 더 자주 갈아줘야 됩니다. 그래서 coco husk chip에 비해서 뭐 장점도 있겠지만 단점도 있기 때문에 이 coco husk chip을 이용해서 갈아주는 시간도 조금 벌어주고 그러면 이제 관리하는 시간이 줄어들겠죠. 그러면서 취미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잘 즐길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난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사육장을 관리하면서는 이 coco husk chip을 주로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왼쪽 사육장도 역시나 이면 감상형이고 여기에는 이제 같은 굵기의 유목들을 좀 배치를 했어요. 어, 네온데이 게코가 이런 데 올라가서 밟고 올라가서 쉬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어, 그런 것을 생각해서 제작을 했고, 인조식물도 너무나 멋있게 잘 꾸며졌고 인조이끼들도 잘 제작이 들어간 모습입니다. 네, 인조이끼지만 전혀 인조이끼다운 모습을 볼 수 없고 식물들도 네, 이렇게 새싹, 바로바로 나는 새싹 느낌도 좀 표현을 해줬고, 인조식물이지만 인조 느낌이 최대한 덜 나도록 제작을 하는 게 피치리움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어, 영상에서도 어, 인조스러운 맛이 잘 안 느껴지겠지만 실제로 이 작품을 눈으로 본다고 해도 어, 그렇게 인조스러운 맛은 느낄 수 없고 오히려 더 정글의 이끼가 잘 피어난 모습, 안정화된 모습, 이끼들이 죽거나 갈변되거나 또 너무 많이 자라서 좀 보기 안 좋은, 음, 너무 우거진 모습도 아니고 늘 이런 모습으로 사육장을 관리할 수 있기 때문에 보다 더 생물에게 집중할 수 있는 사육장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피치리움을 하면서 사육장을 제작함에 있어서 정말로 이천이십삼 년도까지는 crested gecko 전용 시스템 사육장이 뭐 매출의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를 차지했다면 어, 지금 이천이십오 년 삼월 기준으로 했을 때는 비주류 파충류가 칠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비주류 파충류에 맞는 음, 시스템 사육장을 주문해주고 계시고, 또한 피치리움에서 만드는 인조식물, 인조이끼를 이용한 사육장의 매력에, 어, 많은 분들이, 어, 좋은 점수를 주시고 주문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비주류 파충류들 사육장이 칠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것 같고요. 어, 크레도 꾸준히 나가고 있지만 지금 크레 포지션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어, 포지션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분들이 crested gecko도 정말로 많이 키우시지만 그 외에 정말로 매력 있는 비주류 파충류들을 많이 키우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삼월에 예약된 부분만 해도 뭐 프라시나라든지 뭐 카멜레온이라든지 이구아나라든지 뭐 아브로니아라든지 카멜레온 gecko라든지 정말로 다양한 다양한 비주류 파충류의 사육장이 예약되어 있습니다. 에, 걔네들이 살아가는 공간에 있어서 어떤 부분을 포인트로 잡아야 할지 그런 것들을 열심히 공부하고 있고요. 아, 그들이 살아가는, 살아갔던 환경과 비슷하게 제작을 하기 위해서 늘 꾸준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공간이 허락한다면 큰 사육장을 공간에, 나의 공간에 둔다면 더없이 좋겠죠. 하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공간에 있어서 취미가 차지하는 부분이 너무 커진다면 뭐 그에 따른 단점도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조금 컴팩트한 공간에 맞는 컴팩트한 사이즈의 사육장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삼공삼공 사오 사이즈 이상의 사육장들이 정말로 많이 주문이 들어왔다면 이 이공이공 삼공 사이즈, 가장 작은 사이즈도 꾸준히 꾸준히 주문이 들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이 사육장 정말로 마음에 들게 제작이 잘 됐고요. 레이아웃도 흠잡을 데 없고 뭐 구성도 알차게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이제 출고할 날을 기다리고 있는데 이 이공이공 삼공 사이즈 같은 경우는, 어, 택배로도 발송이 가능하기 때문에 피치리움에서 거리가 먼 곳에 계시는 분들께서는, 어, 택배라도 받아보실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사육장입니다. 이 사이즈 이상의 사육장부터는 사실상 택배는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이공이공 삼공 사이즈는 피치리움에서도 지금까지 거의 한 삼십 개 이상을 택배로 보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에 어, 한 건의 파손도 없이 진행됐을 만큼, 어, 여러분들께서 마음 놓고 주문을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가끔씩 분무 해주시고요. 어, 네, 환풍팬으로 환기에 신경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주기적으로 가끔씩, 음, 제 생각에는 뭐 두 달 정도? 한 달 반, 두 달 정도에 한 번씩 물로 전체를 다 세척해주는 과정, 요 정도만 해주시고 바닥재 교체, 요 정도만 해주시면은 생물을 키움에 있어서 건강하게 잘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이 될 겁니다. 아무쪼록 네온데이 게코와 일렉트릭 블루 데이게코에게 좋은 집이 되길 바라면서, 아, 오늘 사육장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의 사육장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어, 최근에 들어서 정말로 많은 분들이 주문해주고 계십니다. 그 와중에서 이 심플형 사육장도 금액대도 비교적 저렴하고 또한 편리한 관리, 그리고 무게가 가볍, 가볍기 때문에 청소를 들어서 청소하고 다시 제자리에 갖다 놓고 이 과정이 너무나 쉬운 사육장이면서 정글형 느낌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정말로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앞으로도 이 심플형 사육장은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많은 분들이 주문해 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금액적으로 좀 저렴한 부분도 메리트가 있지만 비교적 작은 공간을 차지한다는 매력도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뭐 남성분들도 많이 키우지만 여성분들 중에서 무게가 무거워서, 사육장의 무게가 무거워서 들고 청소를 샤워기 같은 거를 물로 쫙 뿌려주고 이런 과정을 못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 이공이공삼공 심플형 사육장 같은 경우는 무게도, 무게도 엄청 가볍기 때문에 뭐 여성분들도 편하게 세척하고 다시 제자리에 갖다 놓고 이 과정이 가능한 사육장인 것 같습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정글형 느낌으로 정말로 멋있게 생물들을 키울 수 있는 환경이기 때문에 어, 제가 봤을 때도 너무나 괜찮은 사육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이 원하는 사육장 혹은 뭐 생물을 키우지 않아도 여러분이 원하는 그런 정글 느낌의 작품이 필요하다면 어, 카카오톡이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여러분과 상담해서 여러분이 꿈에 그리는 그런 사육장을 제가 제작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와 인스타그램에 많은 영상과 사진 올려놨습니다. 여러분이 키우는 생물에 맞는 사육장은 무엇인지, 혹은 어, 여러분이 취향에 맞는 사육장이 어떤 건지 어, 체크해 보신 다음에 아, 맞는 사육장을 캡처해서 보내주시면 더욱더 원활한 상담이 진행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사육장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어, 앞으로도 계속 지속적으로 소개시켜드릴 사육장들이 지금 줄을 섰습니다. 피치리움 구독과 알람 설정 해주시고 어, 어떤 특징으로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어, 이 사육장의 특징은 뭔지, 또 얘는 어떤 느낌인지 다 가지각색으로 느낌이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런 매력을 살펴보면서 영상을 보시면 더욱더 재밌는 어, 시청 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멋진 취미입니다. 멋진 사람들과 멋지게 계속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취미를 계속적으로 돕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안녕.